안녕하세요. 오늘은 쉬는 날이지만 청소를 하러 출근했습니다. 오늘은 별건 아니지만 공부방은 사실은 혼자 해야 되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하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청소하러 나왔습니다. 2시간 동안 청소하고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저는 사실 화장실 청소가 제일 싫어요. 하지만 화장실 청소는 아이들이 손을 매일매일 닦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은 마음 먹고 화장실을 청소하려고 합니다. 요즘에는 화장실에 폼폼 플라워라는 손을 깨끗이 닦을 수 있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이걸 사다 놨어요. 그래서 요렇게 하면 꽃 모양이 나오는데 아이들한테 반응이 좋습니다. 선생님도 하나 사보세요. 원래 저는 계속 저거를 성공을 못했었는데 오늘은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린다고 하니 성공이 됐나봐요. 일단 저는 아주 꼼꼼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보이는 곳 위주로 닦습니다. 안 닦아주시면 어쩔 수 없죠 뭐. 근데 또 아이들이 이렇게 집에서 사는 여기서 아이들이 손 닦는 정도는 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더럽진 않아요, 다행히도. 그래서 자주 청소를 하지는 않고요. 아침에 출근해서 조금 지저분한 거 조금만 닦고 이렇게 바닥까지 다 닦는 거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좀 바쁘면은 근데 중간중간에 좀 치워주긴 해야 돼요. 닦아줘야 되고. 하지만 그래도 아주 자주 이게 청소하는 게 지겹다 이 정도까지 청소는 안 합니다. 그래도 아파트가 다행히 새로 분양한 아파트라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거든요. 화장실에 남자아이들이 깨끗이 화장실을 그래도 막 쓰지는 않아서 청소는 괜찮은 편입니다. 아주 힘들진 않아요.
집처럼 많이 막 더럽지는 않아서 그래도 금방 청소가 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뭐 성격이 엄청 청소에 집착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래도 빨리빨리 된답니다. 으이씨. 하나의 화장실의 청소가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화장실 청소가 얼추 끝나면 저는 청소기를 돌리고 걸레 이모님에게 걸레를 맡길 생각입니다. 네, 어떤 예전에 제가 동영상을 봤는데 거기서는 이제 선생님이 화장실 청소하기 싫어서 학원으로 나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선생님은 참 깔끔하신 분이었나 보군. 저는 그렇진 않습니다. 그냥 잠깐 잠깐 출근했을 때 변기 정도랑 세면대 정도의 청소만 하고 이렇게 청소하는 거는 자주는 바닥 청소까지는 자주 안 해도 여기서 물을 쓰지 않고 건식으로 쓰기 때문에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다 했습니다. 이제 거실 청소와 안방의 화장실이 남았습니다. 이제는 거실 청소입니다. 어제 그제 교재가 뭐고 그래서 너무 지저분해서 청소기를 먼저 돌릴 생각입니다. 남편 차례입니다. 여름이 되면서 아이들이 너무 발자국이 너무 많이 나서 이거를 하나 샀어요. 이게 저희 걸레 이모님인데 아이들도 되게 좋아합니다. 아주 만족하는 제품이다.
청소를 아주 열심히 하고 있죠. 네, 이제 바닥은 걸레 이모님에게 맡기고 저는 이제 위에 있는 것을 정리하겠습니다.
Makes you wonder.